그냥 이거 사! 이번엔 진짜 미친 할인 받아왔습니다. 이 정도면 사장님도 화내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광고 없이 PPL 없이 열심히 작성한 제안서를 토대로 브랜드의 진짜 베스트셀러 단기간에 불프급 시즌오프급 빡센 할인 부탁해서 받아왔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깔끔한 남자들의 여름 필수템 반팔 니트입니다. 오늘 가격을 꺾어온 브랜드는 커스터머클락인데요. 커스터머클락은 깔끔함을 베이스로 미니멀의 트렌디함을 한 스푼 담아 좋은 가격에 선보이는 브랜드죠. 제가 커스터머클락에 제안서를 쓴 이유는 여름 니트를 잘하는 브랜드들은 물론 많지만 니트라는 카테고리 특징이 아무리 여름이라도 가격이 깡패잖아요. 그래서 니트를 잘 만들지만 가격까지 착한 브랜드를 소개하고 싶었고, 그렇다고 해서 품질이 전혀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도 심플하게 잘 뽑고 사시봉제 같은 고급 니트 봉제 기법을 사용해 니트를 제작하기 때문에 품질이 전혀 떨어지지가 않죠. 이번에도 물론 이벤트 소식까지 준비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가격 꺾기 컨텐츠, 이번엔 커스터머클락 찾아왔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커스터머클락 디자인팀 팀장 직책을 맡고 있는 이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커스터머클락 MD 팀장 안 팀장입니다.
오늘 사전 미팅을 했을 때 가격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꺾어주신다고 해서 기대감에 부푼 마음에 찾아왔는데요. 1년 만에 커스터머클락의 작년 니트를 꺼내 입어봤는데, 커스터머클락 하면 생각나는 게 니트를 정말 잘 만들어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렴한 가격에 어떻게 이렇게 괜찮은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는지 그 비결이 궁금합니다.
커스터머클락이 런칭한 지가 10년이 넘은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니트뿐만 아니라 그동안 저희가 쌓아온 노하우를 토대로 체계적인 생산력과 반복적인 샘플링, 이런 게 저희의 강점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도 이제 좀 뜻깊었던 순간이 있었던 게 작년에 구독자분을 만나뵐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구독자분이 제가 입었던 이 커스터머클락 니트 스카이 블루 컬러를 입고 오셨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좀 만족하시는 분이 많지 않나 싶네요. 커스터머클락이 그래도 좀 규모가 큰 브랜드잖아요. 보니까 직원분들도 많이 상주하고 계신데, 직원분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이번 시즌 찐템 있을까요?
24년도에 가장 많이 팔았던 브이넥 가디건이 있었는데요. 그거에 이제 라운드 버전으로 25SS 지금 발매를 했는데 상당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washed 자켓이라고 해서 25SS 신상으로도 나왔는데 저희 직원분들이 다 깔별로 구매하실 만큼 가장 인기 있었던 찐템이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라운드 가디건은 무신사에서 가디건 카테고리에서 1위를 차지할 만큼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제가 사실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게 대학생 때 여기 안암역 근처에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팀장님들이 추천하시는 안암역 맛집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암역 근처는 아닌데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곳은 어머니 대성집이라 해가지고 밥도 먹고 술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유명한 집이 하나 있거든요.
네.
꼭 추천합니다.
이름부터 뭔가 손맛이 느껴지네요. 컨텐츠 저희 같이 기획을 준비하면서 준비하신 특별한 혜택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번 컨텐츠가 삭형님이 처음 하시는 이제 컨텐츠라고 들어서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상품들을 정말 불프 가격에 준하는 만큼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드릴 텐데 이거는 저희 커스터머클락 공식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시즌 초인데 불프가격가라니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커스터머 클락 사무실에도 방문을 해보고 팀장님, MD님 설득해서 체험단 이벤트까지 따내봤는데요. 시즌 초에 사실 불프급, 시즌오프급 정도의 가격을 때리면 사장님도 화낼 수 있을 만한 가격이라서 몰래 몰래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쿨 린넨라이크 카라 숏 슬리브 니트. 이제는 제가 입고 있는 카라 니트가 매년 유행 없이 입을 수 있는 남자들의 필수템이 되었는데요. 오픈 카라 디자인이 적용되어 청량하고 시원한 인상을 만들어주는 니트로 카라가 만들어주는 포멀함이 있어 격식 있는 자리에 입고 가기에도 안성맞춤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원단도 린넨라이크 가공을 적용한 여름용 니트 원단으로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만큼 여름철 초대받은 경조사 자리들 뿐만 아니라 평소 출근룩, 데이트룩 어떤 자리든 활용이 가능한 옷입니다. 참고로 린넨라이크 가공이란 표면을 불균일하게 만듦으로써 피부에 닿는 접촉 면적을 최소화해 통기성을 높이고 흡한 속건 기능성을 추가해주는 가공 방법인데요. 기계 세탁이 가능한 washable 원단이기 때문에 드라이 클리닝으로 비싸게 관리할 필요 없이 편하게 물세탁도 가능하죠. 세탁망을 사용하신다면 보풀도 최소화시키면서 오래오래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커스터머 클락을 소개하면서 고급 봉제 기법을 통해 니트 메이킹을 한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깨 부분 이음매를 사시봉제라는 고급 니트 봉제 기법을 통해 메이킹을 했는데 일반 봉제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고가이지만 어깨 이음매 부분에 솟아오름 없이 자연스러운 핏이 나와서 가격대는 저렴하지만 고가 니트 특유의 깔끔한 핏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만약 오버로크로 보세나 SPA처럼 빠르게 작업하는 경우는 어깨 부분에 들뜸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 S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으로 깔끔하게 잘 맞는 아이템이고요. 브랜드의 베스트셀러인 만큼 컬러는 총 9가지로 다채롭게 구성이 되었는데 전 제품 모두 할인이 들어갔으니까 다양하게 담아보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one pick 컬러로는 단연 블랙이고요. 여름철 청바지랑만 활용해도 깔끔한 코디가 가능하죠. 니트 자체가 주는 깔끔한 무드 덕에 좀 더 신경 쓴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포인트 컬러를 찾는다면 제이드 그린 추천드리는데 블랙, 인디고, 연청, 베이지 chino 팬츠와 매치해서 보다 감각적인 색감 코디 연출이 가능합니다. 기본템 위주의 코디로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할 수 있죠. 두 번째 소개할 아이템은 쿨 린넨라이크 케이블 카라 숏 슬리브 니트. 이번엔 비슷한 디자인의 케이블 패턴이 적용된 니트로 오픈 카라를 통해 시원한 인상을 만들어주며 방금 소개한 디자인과 비교해서 조금 더 클래식한 인상을 줄 수 있는 니트예요. 케이블 니트는 아일랜드 어부들의 스웨터로부터 유래했는데 밧줄 모양의 꼬임은 어부들의 행운과 안전한 귀환을 상징했다고 하죠. 그러다 preppy look의 대표적인 아이템이 되면서 클래식한 이미지를 풍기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쿨링 가공이 들어간 린넨라이크 니트 원단에 고급 봉제까지 니트 메이킹을 신경 썼고요. preppy look 감성을 미니멀하게 표현한 만큼 깔끔한 이미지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평수 95 기준 S 착용했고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고요. 이번 제품도 브랜드의 베스트셀러인 만큼 현재 6가지 컬러만 남아있다고 해요. 전 컬러 모두 할인을 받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름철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브릭 컬러, 개인적으로 tone on tone 코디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베이지 chino 팬츠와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센스 있는 이미지 더할 수 있죠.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컬러는 블루 컬러인데요. 약간의 톤 다운된 느낌의 컬러감이라 블랙, 네이비, 인디고 어디든 잘 어울리지만 개인적으로는 차콜 그레이 슬랙스와 매치하는 걸 추천드려요.
도시적인 세련된 감성으로 코디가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쿨 헤링본 숏 슬리브 셔츠. 이제는 여름 필수템이 되어버린 반팔 셔츠. 정말 무난하고 핏 좋은 반팔 셔츠이기 때문에 기본템으로 활용도 높은 아이템으로 가져왔는데요. 왼쪽 가슴에 체스트 포켓이 적용된 심플한 디자인의 셔츠로 일반적인 셔츠보다 카라 각도가 넓은 와이드 카라를 적용하여 저처럼 얼굴이 긴 사람들이나 각진 얼굴형에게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죠. 넉넉한 사이즈의 오버핏 셔츠로 타이를 활용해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하게 꾸안꾸 스타일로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입니다. 코튼과 폴리를 혼방해 부드러운 텍스처와 착용감이 장점이고요. 가까이서 보면 은은한 헤링본 패턴으로 짠 원단이 돋보이는 데다가 단추도 원단 컬러감에 맞춰서 은은한 광택감이 돋보이는 만큼 고급스러운 인상으로 특히 활용도 높은 셔츠인 것 같습니다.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사이즈 착용 시 루즈한 핏으로 잘 맞았고요. 가격 대비 핏, 만듦새 모두 괜찮은 제품이지만 기장이 약간 길기 때문에 긴 기장을 신경 쓰는 분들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뒷기장이 특히 길게 나왔어요. 이번 셔츠도 브랜드의 대표 상품으로 총 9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었고요. 워낙 베이직한 디자인인 만큼 버뮤다 팬츠와 함께 활용해서 꾸안꾸 스타일로 풀어내기도 좋겠고 넥타이를 활용해서 약간의 포인트를 더해 요즘 유행하는 스트리트 무드로 활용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피그먼트 절개 라운드 숏 슬리브 티셔츠. 빈티지한 느낌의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티셔츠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드랍 숄더 오버핏으로 나온 데다가 특유의 빈티지한 매력 덕분에 단품으로 입어도 유니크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으며 최근 유행하는 빈티지 미니멀 스타일로도 코디가 가능한 아이템이죠. 이 제품은 컬러를 먼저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요. 심플한 컬러 배색이 들어간 티셔츠와 스티치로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티셔츠가 있어요. 공통적으로 이음매 부분 봉제를 3개의 커버 스티치를 통해 튼튼하게 봉제했는데 한 개 바늘로만 봉제한 저가 티셔츠보다 훨씬 튼튼하고 비싼 공임을 받는 봉제 방법이고요. 일반적인 컬러 라인은 원단과 비슷한 실로 빈티지하지만 미니멀한 무드를 강조했고 BKWH 컬러만 유일하게 검은색 원단과 대비되는 흰색 스티치를 사용했죠. 그래서 BKWH 컬러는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20수 정도의 코튼 원단으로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중간 두께감이라 봐주시면 되겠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핏으로 박시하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배색 스티치가 들어간 디자인은 특히나 all black 코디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무신사 후기도 대부분 그렇게 코디했더라고요. 대신에 벨트나 키링, 액세서리를 활용해 포인트를 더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심플한 피그먼트 티셔츠 코디야 말해 뭐해 아니겠습니까? 빈티지한 색감이 일품인 만큼 요즘 유행하는 빈티지 스타일의 미니멀 룩으로 믹스 매치해서 코디 풀어내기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그냥 이거 사! 리뉴얼 에피소드 2 커스터머 클락을 찾아가서 할인을 받아왔는데요. 가격대와 거의 시즌오프급에 준하는 할인을 받은 대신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단 3일만 할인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서 마음에 드신 분들 구매해주시고요. 아까 MD 팀장님이 공지해주신 대로 오늘 제품 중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영상 후기 댓글로 남겨주시고 총 4분을 선정해 체험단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시리즈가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열심히 영상 제작을 해볼 예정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